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김현중 요셉입니다. 오늘은 파티마의 세 번째 발현에서 성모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를 교회의 가르침과 복음의 빛으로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성모님께서는 먼저 전쟁이 끝나고 세상에 평화가 오도록 매일 묵주기도를 바쳐라. 묵주기도의 모후만이 그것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리서 구백칠십일 한근 마리아께 대한 참된 신심은 마리아를 통하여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게 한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평화를 너희에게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라고 하신 말씀이 성모님을 통해 실현됨을 의미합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성모님께서 죄인들을 위해 너희 자신을 희생으로 바쳐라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는 말씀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그리스어 원문에서 지다에 해당하는 아라토는 어머니가 아기를 안다, 품다와 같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십자가를 대하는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마치 어머니가 아기를 사랑으로 품듯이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소중히 품으며 기쁨으로 봉헌해야 합니다. 어머니가 아기를 반갑게 맞이하고 소중히 보호하며 기쁨으로 키우듯이 말입니다. 세 목동들은 이를 완벽하게 실천했습니다. 히아친타는 예수님을 위해 천 번이라도 죽을 수 있다고 말했고, 그들은 더위와 갈증, 박해와 고문까지도 마치 소중한 선물처럼 받아들이고 봉헌했습니다. 우리도 일상의 모든 어려움을 이렇게 받아들입시다. 무거운 짐이 아닌 소중한 선물로, 강요된 의무가 아닌 사랑의 봉헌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갑시다. 더운 날씨를 참는 것, 피곤함을 견디는 것, 타인과의 갈등을 감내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느님께 바쳐지면 세상을 구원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성모님께서는 구체적인 희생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 예수님, 이 선물 드림은 당신을 사랑하기 위함이며 티 없으신 성모님의 마음을 상해드린 보속이며 죄인의 회개를 위함이나이다. 여기서 선물이라는 표현은 우리의 고통이 짐이 아닌 사랑의 선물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교리서 이천백일 한근 외적 희생은 내적 희생, 즉 통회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올 때에만 진정한 의미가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하느님께서는 부서지고 꺾인 마음을 업신여기지 않으신다는 말씀과 일치합니다.
성모님께서는 지옥의 환시도 보여주셨는데, 이는 예수님께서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영혼도 몸도 지옥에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라고 하신 말씀을 상기시킵니다. 교리서 천삼십오 항은 영혼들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기도하고 희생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성모님께서는 마지막으로 결국 내 티 없는 성심이 승리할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이는 세상에서는 너희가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는 예수님 말씀의 확신을 전해줍니다. 하느님의 은총과 성모님의 정으로 우리 모두가 이 거룩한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